네, 혹시 질문 있습니까? 없으면 다음 곡지는 복식호흡보다 좋은 해녀호흡. 질문해 주신 분이 있는데 복식호흡에 대해서 한 말씀 해달라. 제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지. 검색해봤죠. 검색해보니까 흉식호흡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 복식호흡은 흉식호흡의 반대말이구나. 흉식호흡이란 뭐냐면 가슴으로 숨을 쉬는 거예요. 숨이 가쁠 때 하면 이 가슴이 들썩들썩 들썩 하잖아요. 근데 이 흉식호흡이 의미가 있어요. 특히 운동선수들은 격투기를 할 때는 숨을 짧게 끊으셔야지 숨을 길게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숨 쉬다 한 방 맞죠. 왜냐하면 호흡을 딱 멈춰야 이 주먹이 날아갈 수 있어요. 호흡하면서 이 허파가 움직이면 힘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운동선수는 절대 허파를 움직이면 안 돼. 특히 횡격막이 움직이면 다리가 풀려버리기 때문에 이 복부에 주먹을 맞으면 명치죠. 명치에 주먹을 맞으면 쓰러져요. 왜 이 명치에 맞으면 왜 쓰러지느냐? 호흡을 못하니까 쓰러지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 명치를 노리잖아요. 숨을 못 쉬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프로야구 선수 중에 삼성의 성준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진짜 그 악질 매너의 선수였어요. 요즘은 12초 룰이 있어서 12초 안에 공을 던져야 되는데 공을 던지는 척하고 안 던져요. <laughs> 그럼 타자는 타석에서 레그킥을 하고 숨을 안 쉽니다. 숨을 안 쉬는데 공을 안 던져요. 그럼 결국 숨을 쉬어야 되잖아. 숨을 쉴 때 그때 공을 던지는 거예요. 못 치는 거죠. 그때 공을 맞춰봤자 땅볼이야. 그러니까 아주 교활한 방법을 쓰는 건데, 그러니까 숨을 운동선수는 짧게 끊어서 쉬어야 돼요. 길게 쉬면 숨을 쉴 때 그 순간에 주먹이 날아와. 그래서 <laughs> 고수들은 상대방 호흡 타이밍을 읽어요. 아, 저 녀석이 숨을 쉬는구나. 그때 주먹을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숨 잘 쉬어야 됩니다. 짧게 끊어 쉬어야 돼요. 역도 선수들은 이제 벨트를 메고 있는데 숨을 쉬면 안 되기 때문에 벨트를 꽉 매서 숨을 억지로 못 쉬게 하는 거예요. 숨을 쉬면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가고 다리가 풀려버려서 역기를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벨트를 꽉 묶어 숨을 안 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숨 쉬는 것은 인간에게 굉장히 약점이에요. 근데 이제 성악가라든가 뭐 해녀들은 복식호흡을 해야 되는데, 관악기를 부는 사람도 복식호흡을 해야 되는데, 횡격막을 밑으로 내려서 공기를 최대한 많이 들이마시는 거죠. 그래서 이 복식호흡이 몸에 좋다 뭐 이런 거 얘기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복식호흡이 몸에 좋은 게 아니고 입으로 숨 쉬는 게 제일 나빠요. 특히 좀 바보들 보면 입 벌리고 다니잖아. 입으로 숨 쉬고 있다고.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어야 돼요. 근데 이 흉식호흡이 특히 등산을 하거나 마라톤 할 때는 굉장히 해로워요. 순간적으로 100m 달리면 숨이 가쁜데 이게 가슴이 따가워요. 가슴이 따갑다는 것은 허파가 깨졌다는 얘기예요. 허파에서 출혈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달리기를 하다 가슴이 따가웠다면, 아, 내가 지금 호흡을 잘못하고 있구나, 이걸 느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이 해녀 호흡을 하면 가슴이 안 따갑습니다. 등산을 해도 숨이 가쁘지 않아요. 제가 이건 직접 테스트를 해봤어. 요즘 건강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신경을 안 쓰고 있지만, 제가 옛날에 조금 31살에 군대 갔는데 한 4km 달리기를 하는데 정확히 4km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2km였나? 하여튼 젊은 애들이 2km를 제대로 못 뛰더라고. 제가 한 순위권은 아니고 한 30% 안에 들어왔는데 20대 젊은 애들이 저만큼도 못 뛰는 거예요. 호흡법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숨을 들이마시면 안 되고 계속 내뱉기만 하는 거예요. 그럼 언제 들이마시냐? 내뱉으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입으로 내뱉으면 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40분 동안 계속 46분 동안 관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 있는데 무려 46분 동안 트럼펫을 계속 부르는데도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한 호흡도 끊지 않고 계속 부는 거야. 코로 계속 공기가 들어가는 거죠. 이걸 연습해야 돼. 그래서 계속 내뱉기만 하고 들이마시지는 않아요. 들이마시면 이게 따갑고 따가우면 쓰러지고 현기증이 나고 어지러워져. 그래서 이 경주마 같은 경우는 경마 경기 중에 죽는 수도 있어요. 폐출혈이 일어나는데 산소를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급격하게 산소를 들이마시면 허파가 파괴됩니다. 그래서 이 복식호흡이 몸에 좋다고 막 사방에서 떠들고 막 단전호흡 어쩌고 막 이거 가지고 뭐 학원 열어가지고 사기친 사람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땐 거의 구라로 보고 굳이 뭐 학원에 가서 그런 걸 배울 필요는 없고 제가 주장하는 해녀호흡을 시간 나시는 분은 한번 실전에 적용해서 연습을 해보시라. 성공하면 그걸 학원을 열어서 단전호흡 다 없애고 해녀호흡으로 갈아타자. <laughs> 이런 얘기고, 제가 어느 정도 테스트 해봤는데 등산을 해도 계단을 몇십 층씩 걸어 올라다녀도 전혀 가슴이 따갑지 않아요. 그래서 숨을 내뱉기만 하고 들이마시지는 말라. 그리고 흉식호흡도 연습해야 되는 운동선수들은 숨을 짧게 끊어 쉬는 것을 연습해야 된다. 왜냐하면 상대방한테 타이밍을 읽혀요. 숨을 딱 안 쉬면 그 순간 공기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가수들이나 이 성악가들이나 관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은 복식호흡을 해서 최대한 많은 공기를 마셔야 된다. 그리고 또 복식호흡을 잘못해서 이 명치로 호흡하는, 여기 힘을 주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는 힘을 주면 안 돼요. 힘을 빼야 돼. 여기 힘을 주면 여기 경직되어서 성량이 작아져요.
그리고 또 일설에 하면 복식호흡을 하면 파바로티처럼 배가 나온다는 설도 있는데 그게 사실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남자들, 배불뚝이 남자들 잠잘 때 보면 배가 남산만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근데 여성들은 흉식호흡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그런지 아니면 그렇게 보이는 건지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남자나 여자나 호흡이 똑같이 다를 리가 없잖아. 근데 어쨌든 여자들은 숨이 가쁜 상태에서 가슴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예. 최근에 제가 계속 일요일부터 일요일 와서 나흘간 계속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바닥났어요. 여성도 복식호흡을 한다고 하네요. 근데 배가 볼록볼록 나오면 보기 안 좋잖아. 모르게 해야 돼요. 예. 아이디어가 바닥나서 지금 이제 더 이상 할 얘기 없어요. 그래서 질문을 해주시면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질문을 안 하는 분이 없으면 제가 이제 30분에서 마쳐야 됩니다. 이순재 이야기를 조금 더 할까요? 최근에 여론이 이순재한테 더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질을 해놓고 자기가 갑질인 걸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좀 검색을 해봤는데, 옛날에 이순재가 TV에 나와서 스스로 자퇴해야 될 사람들, 연예인의 숙명은 인기와 유명세, 유명한 만큼 영향력도 크다. 영향력이 있으니까 스스로 자퇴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과연 자퇴할까? <laughs> 자기 입으로 자퇴한다고 했으니까 자퇴하죠. 네, 홍콩 보안법을 보니까 뭐랄까 우리나라 그냥 통일시켜 버리는 모양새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호아키나님 말씀 제가 잘 못 알아듣습니다. 요즘 외교 안보 라인을 바꾼다던데요. 이 우리나라 이야기인가요? 좀 바꿔볼 때도 됐죠. 이 북한하고 또 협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바꿔보는 것도 방법이다. 그다음 지금까지는 <clears throat> 미국 민주당 트럼프 때문에 한번 꼬였어요. 그래서 한번 분위기 쇄신으로 바꿔볼 필요도 있다. 그래서 이순재가 꼭 미통당으로, 옛날 한나라당이죠. 민정당으로 나왔나? 이 한나라당으로 중랑갑에서 국회의원을 한번 해먹었죠. 근데 제가 그 때문에 이순재를 싫어하는 건 아니고, 이순재가 드라마에서 맡은 역할이 항상 꼰대 역할이야. 근데 이 점잖은 꼰대 역할이야. 꼰대지만 괜찮아. 제가 이걸 또 싫어해요. 옛날에 그 스포츠 서울에 만화가 있었는데, 그 누구더라? 무대리, 천하무적 무대리 보면 그 부장님, 마부장님하고 주인공이 계속 충돌해요. 근데 마부장님이 꼰대고 재수없고 나쁘지만 그래도 알고 보면 속정이 있고 챙겨주고 좋은 사람이야. 항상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화를 보든 TV를 보든 꼭 그 나쁘지만 좋은 꼰대 이런 사람이 나와요. 제가 그걸 나쁜 놈은 나쁜 놈이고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이지 나쁘지만 좋다 이게 뭐냐고. 저 꼰대는 항상 잔소리를 하고 못된 행동을 하지만 알고 보면 뒤로 뭐 챙겨준다. 아, 우리 남편은 맨날 나한테 못된 짓을 하지만 그래도 알고 보면 속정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개소리 같아. 남편이 나한테 못된 짓을 하면 그 사람은 못된 사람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까 뭐 속정이 있어서 뭐 눈물을 흘리고 개소리하고 있네. 그러니까 이순재 같은 캐릭터는 뭐 실제로는 그 캐릭터하고 사람하고 틀리겠죠. 캐릭터가 그냥 캐릭터지 사람이 실제 그럴 리가 있나. 그렇지만 이 김수현 작가가 이순재한테 그런 캐릭터를 줬다면 그렇게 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김수현 작가가 딱 보니까 아, 이순재 저 인간 저런 인간이다. 딱 봐도 저런 인간이네. 그래서 니한테는 이 캐릭터가 어울려 하고 그런 역할을 준 거예요. 그래서 꼰대이지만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이런 식의 설정이 꼭 그 만화라든가 TV라든가 영화라든가 드라마에 나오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보니까 눈치를 보는 거예요. 이 꼰대들한테 눈치 보는 거라고. 그래서 왕비호라고 옛날 개그맨이 있는데 다 까는데 딱 한 번 이순재를 깔 뻔하다가 어이 이순재 해놓고 안 깠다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왕비호도 이순재를 무서워하는 거야. 아니, 왕비호라면 다 까야 될 거 아니야. 왕비호가 이순재를 까지 않고 그냥 어이 이순재 요 한마디로 끝냈다는 것은 이순재의 카리스마와 파워가 막강하다는 얘기인데 혼날까봐 그랬다면 그건 더 안 좋은 거죠. 까야 돼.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냥 꼰대는 꼰대다. 착한 꼰대는 없다. 우리 남편은 나를 주먹으로 패고 그러지만 그 대신 사과하고 따로 돈을 챙겨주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 대칭 행동, 다시 말해서 이런 것이 있지만 받은 것도 있으니까 됐다. 이게 바로 전형적인 이원론이에요. 내가 폭력 남편 때문에 손해를 봤지만 남편이 또 나한테 보너스를 줬어. 그러니까 됐어. 이런 식으로 쌤쌤이야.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준 만큼 받고 이런 식으로 거래하려는 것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잘못된 것은 그냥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이론론으로 밀고 가야지. 잘못을 저질렀지만 사과하고 반성하면 괜찮아. 뭐 진정성 있는 반성만 하면 돼. 제가 봤을 때 이건 굉장히 멍청한 얘기예요. 그건 잘못은 잘못이야. 구조론에서는 이 용서라는 단어가 없어요. 용서 없어.
그렇다고 징벌하는 것도 아니야. 잘못하면 그냥 잘못한 거로 남는 거지. 용서하면 잘못이 사라지고 원위치되고 그게 아니에요. 잘못한 것은 죽을 때까지 잘못한 거예요. 저도 과거에 잘못한 게 많은데 사죄를 하고 용서를 빌고 그래서 그것이 회복되고 죄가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냥 죄는 죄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물타기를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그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야. 좋은 일을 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죠. 큰 공을 세워서 그 죄를 부각되지 않게 할 수는 있지만 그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니라고. 그래서 죄를 지었고 공을 세워서 그걸 만회하면 된다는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죄는 계속 남아있어요. 죄는 절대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나쁜 짓을 해도 사과하고 용서 빌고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자는 식으로 이게 전형적인 이원론이고 균형 맞추기 행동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스포츠소설 만화가라면 천황무적 무대리를 그냥 마부장은 그냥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그리지 나쁜 사람이지만 알고 보니까 또 좋은 사람이더라. 이렇게 이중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그게 이원론이에요. 그게 나쁜 행동이야. 네. 오늘 할 이야기가 바닥났기 때문에 37분에서 끊어야 되겠습니다. 네. 방문해 주신 분 감사드리고 30명이, 11명이 들어왔네요. 11명이 들어와서, 네. 내일은 그 목요 모임에서 진행할 것인데 이미 할 얘기를 다 해버려서 할 이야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또 게시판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내일 반영하겠습니다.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